인사 올립니다, 여러분. 이곳은 체코의 프라하입니다. 저희 체코의 프라하 왔는데 오면서 고민 많이 했어요. 진짜 이미 버스는 예약을 했는데 최근에 유튜브, 유튜브 쇼츠에 현재 까를교 프라하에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보여주는 영상들이 있었는데 깔려 죽을 정도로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불안불안했는데 왔는데 어떡합니까? 그래도 가봐야죠. 얼마나 사람이 많은지 진짜 그 동영상이 사실인지 한번 가보려고요. 저 앞에 보이는 게 국립박물관. 다행히도 오늘 하늘이 그래도 흐리면서도 보이네요. Good good. 프라하는 차들도 많고 사람도 많고 하늘은 맑고. 오, 내 라임 어때?
맛있어.
그 동유럽으로 오니까 그 서유럽이랑 느낌이 좀 달라서 좀 색다르고 재밌을 듯? 어제 버스 타고 도착해가지고 밤에 보니까 이 앞에 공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아쉬워. 왜 우리가 오는, 우리가 가는 곳마다 공사를 하는 것이냐?
그러니까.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여라.
오빠가 해야지. 오빠가, 오빠가 오빠 때문에 공사하는데.
한번 설명을 해 보도록 하여라. 네가 감히.
재미없어.
음. 원인은 제 옆에 있는 사람 때문이고요. 와, 뭔가 깨끗해.
비 와서.
어, 오늘 멋있어 되게, 맞지? 아, 비 와서 건물들을 씻어줘가지고 깨끗한 거야?
어.
아주 대단한 드립이에요. 대단한 드립. 그나저나 건물이 되게 이쁘다. 이게 사실 저희가 이천십구 년도에 와서 한번 봤었는데 어 그때 봤음에도 불구하고 오랜만에 보니까 되게 좋네요. 이쁘고. 오, 여기도 건물들이 다박다박 붙어있고 이쁘네. 이게 좀 매력이 있는 것 같아, 유럽은. 건물마다 다 붙어있는 게 이쁘다. 여기. 여기서부터 이제 완전 그거네, 활발한 도시.
그러니까.
음, 잠깐만, 우리 저기로 들어가야 되는데 사람이 심상치 않아 지금. 와, 사람 장난 아니다. 그래서 사람이 많으니까 생각보다 추, 덜 춥지 않아?
아.
이렇게 주변에 집들이 둘러싸고 있으면은 좀 더 따뜻해 라고 하자마자 바람 불어서 춥다. 여기가 구글상에 좀 그 유명한 하벨 시장?
아, 이게 하벨시장이야?
어, 하벨 시장이야. 그래서 여기 써있는 거 하벨스키, 하벨스키, 너희 새끼!
아, 그러네.
천이백삼십이 년부터 진행된 건가 봐. 귀엽다. 근데 뭔가 과일 포장해 놓은 게 이렇게 사서 먹으러 하는 건가 봐.
안 떨어지나 봐.
음, 이게 백 그램에 오십, 오십 크로나니까 한 삼천 원 하는 건데 저렴한 건지 비싼 건지 모르겠네요.
어, 왜 끝에까지 없지?
거기에 어 여기는 비어있네.
왜?
모르겠어. 저희가 이천십구 년도에 왔을 때 여기가 화베시장인지 모르고 여기를 구경을 했었는데, 그때는 여기 끝에 매장에 돌을 팔았었어요. 프라하 돌이라고 해서. 근데 지금 여기저기 유럽 국가를 돌아보니까 그게 프라하 돌이 아니라 알고 보니까 그냥 유럽 여기저기에서 나오는 돌 같아요. 지금 여기저기 돌이, 그 돌이 다 있어.
나 아저씨는 진짜였어.
그러니까 왜냐면은 그 아저씨를 믿을 수밖에 없었던 게 그 아저씨는 직접 돌을 캐는 사진을 붙여놨더라고. 그러니까 얘 <laughs> 진짜 어 장인이야.
장인이잖아. 진짜 웃겨.
음, 어, 그 아저씨가 또 있는지 궁금해서 왔는데 없네요, 아저씨.
그래서 샀잖아, 우리. 그니까.
아저씨,
아저씨 돌 캐러 갔을 수도 있어.
예, 보고 있다면은 저 왔다 갑니다. 아저씨 돌 캐러 갔어?
그럴 수도 있지.
<laughs> 아저씨 다음에 올 때는 저랑 같이 돌 캐러 갑시다. 여러분, 아저씨 자리에 옮겼어요.
Stone today's nice Czech garden side.
이야.
어, 아저씨 예전에 이때 이때 그, 그 사진
여기 사진.
And
진짜 돌 캐는 사진 있었고.
아.
now you can see my stones on National Museum in shop.
아, really?
Yes, yes.
아, really?
Wow.
Something like earrings and
와, 여기가 저희가 이천십구 년도에 왔을 때 아저씨가 직접 돌을 팔고 있었는데, 와, 지금도 팔고
now I'm, now I'm selling only one day and I put it in shops.
음.
있네요. 알고 보니까 원래 저쪽에 있었는데 지금 여기로 자리를 옮긴 거였어.
대박이다. 신기하다.
판매하는 게 어쩐지 이게 익숙하더라고. 이거 봤었어.
똑같이 생겼어. 내가 이거
음.
Everything is changing, but my life is the
샀었어, 이거.
야.
same. <laughs> You can take the one here if you like.
이야.
야, 야, 야. Wow.
You can take it.
진짜 신기하다. 오 년, 오 년 전에.
와, 이게 직접 아저씨가 돌을 캤었는데, 와, 신기하다.
응.
지금도 이렇게 있구나. 그래, 이 사진을 보고 우리가 그때도 샀었거든.
장인이라고.
어.
And I'm, I'm go there, I'm from these places, for example, this one.
응? 응?
You can open it and inside is
와,
와.
nice crystal and
오.
사는 게 좋을 것 같아.
아저씨, 만나서 반가워요.
<laughs>
Hi. 이천십구 년도에도 있었냐고 처음에 확인을 했는데 있었대요, 여전히.
그니까, 진짜 신기해.
근데 아저씨가 먼저 나 그때는 저 끝에 있었다고 얘기를 하길래, 아, 아, 촬영을 뭐, 왜, 왜냐면은 제가 처음 부분은 촬영을 못했는데 그 이유가 그 당시에는 촬영을 못 하겠었거든요. 근데, 아, 음, 이번에는 촬영도 해도 되고 사진도 찍어도 된다 해서, 어,
사진을 못 찍겠었어. 육 년, 오 년 동안 지금 저 자리에 계속 있던 거야.
어, 진짜 새로운 추억이다, 새로운 추억이야.
<clears throat> 응.
아저씨 보고 있다면은 감사해요. 또 다른 추억을 만들어줘서. 뭔가 심상치 않은데, 어? 와, 천문시계였네. 아, 뭔가 나올 것 같았는데, 아, 천문시계가 원래 이렇게 나왔었나? 와, 여러분, 여기가 프라하 하면은 제일 유명한 장소인 프라하 천문시계랑 이제 시청이 있는 곳. 와, 여러분, 이 프라하 시계가 좀 슬픈 역사가 한 가지가 있긴 한데, 그 당시에 시, 어, 시계공이랑 하누시라는 사람이랑 수학자랑 이 천문시계를 같이 만들었대요. 천사백 년대에. 근데 이게 너무 이쁘니까 이제 유럽으로 관람 이렇게 구경 왔던 그 귀족들이 하누시라는 사람한테 자기네 나라한테도 이거를 제작해달라고 요청을 했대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뭐야, 자기네 이제 프라하 이제 시의회 그 정부에서 그 이걸 알자마자 그 시계공을 팔다리를 양쪽 팔다리를 묶은 다음에 어 눈을 불을 태워버린 거야.
진짜?
불로 지져버린 거야.
왜? 왜?
이거를 못 만들게 하려고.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한호 씨가 그럼 열받잖아.
되잖아, 그냥 안 만든다 했으면.
같이 이렇게 만든 사람이 너무 슬퍼 너무 열받아가지고 한호 씨가 이 천문시계에 들어가서 이 시계를 뭐 더 이상 작동이 안 되게끔 어 시계를 멈춰버렸대요. 그래서 천사백 년부터 만들자마자 천팔백 년대까지 사백 년 동안 이 천문시계가 작동을 안 했다가 이제 또 다른 사람이 이제 이걸 다시 작동하게 수리를 했다고 하네요. 이렇게 지금은 이제 많은 관광객분들한테 좀 사랑받고 이쁜 이렇게 시계지만 과거에는 그런 역사도 있었다. 네, 그렇다고 하네요.
뭘 보는 거야? 헐. 어우, 냄새. 뭐야? 아, 안 되겠어. <laughs> 그니까 유튜브 찍으려고 괜히 서 있다가 당했네?
코 매워, 코 매워. 아. 근데 코 막혔었는데 코가 뻥 뚫렸네. 개꿀. 여러분, 저희 이제 천문시계 둘러보고 여기 좀 한 십 분? 십오 분 거리에 예전에 아인슈, 아인슈타인, 실제 아인슈타인이 즐겨 갔던 카페가 있더라고요. 되게 오래된 역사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거기 카페에 한번 가보려고요. 아인슈타인이 갔다면은 거기서 이제 또 아인슈타인의 좋은 기운을 받으러 가야지.
근데 아인슈타인이라고 봤는데 어떤 데는 알버트 슈타인이라는데?
음. 어.
동일 인물이야?
다른 사람 아닐까? 알버트 슈타인은 뭐야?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인슈타인을 뭐 알버트 슈타인이라고 부를 수도 있는 건가 해서.
알버트,
과학자래 그 사람도 근데.
알버트 슈타인은 여기 알버트 슈퍼마켓에 있는 그 알버트 만든 사람 아니야?
아, 몰라.
아이, 망했어. 아이씨, 아인슈타인 아닐 것 같아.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이, 어쩐지 카페 이름부터 루브르인 게 좀 심상치 않아.
아니, 첫 번째에서 본 거는 아인슈타인이라 했고 두 번째에서 본 데는 알버트 슈타인이래.
어. 어. 뭐야? 다 어디서 온 거야? 내 콘서트 온 건가?
그럴 수도 있어. 우리 기다리고 있다는 거.
와. 어. 사람 진짜 많다. 아, 알았다. 알고 보니까 여기 정각 되면은 여기서 뭐 나오잖아. 그거 보러 온 거네.
보러 가자.
그거 보고 가자. 어, 나오겠다, 이제. 가자. 어, 움직인다. 아, 저 위에 나온다. 아, 가운데서 봐야 되네. 여기서 안 보인다. 음, 다른 시간대에 저 중간에 가서 한번 볼게요. 여러분, 카페 루브르. 알버트 슈타인인지 아인슈타인인지는 정확히는 모르, 몰라서 뭔가 이거 속은 것 같아.
근데 알버트 슈타인도 나 대충 봐서 알버트 슈타인을 읽은 거지 다른 슈타인일 수도 있어.
음. 어. 진짜? 또 삼 회, 삼 회 슈타인?
그럴 수도 있지.
뭔가 잘못됐어. 어, 맞네. 알버, 알버트 아인슈타인이네.
아인슈타인 맞네. 아, 아인슈타인이 알버트 알버트야.
나는 알버트 아인슈타인이 아니라 알버트 슈타인 하길래.
그러니까 난 그 사람이 그랬었거든.
음, 아.
아, 내 말 맞네.
음, 맞았어.
아, 아인슈타인의 full name이 알버트였던 거야.
정답. 음, 와, 나는 full name을 여태까지 몰랐네.
그니까.
그냥 아인슈타인으로만 알고. 하나 배웠다, 제대로.
그니까.
아인슈, 여러분, 아인슈타인의 full name은 알버트 아인슈타인. 여러분, 카페 분위기. 옛날 이천 년대 때 상을 많이 받았네. 여기는 아인슈타인 기념품 살 수 있는 곳. 아마 여기서만 팔지 않을까 싶음. 원래 케이크는 생각이 없었는데 이거 보니까 하나 먹어야겠어요. 가격은 한 케이크 한 육천 원에서 한 육, 칠천 원 하는 것 같아요. 이런 거 좀 비싸네. 구천 원. 여기가 레스토랑도 있는데 저희는 레스토랑 따로 안 가고, 아, 따로 안 먹고 커피랑 케이크만 시키려고요. 음. 커피 가격이 집 앞에 있는 거보다 싸. 집 앞에 있는 거는 카페라떼가 백이었거든요. 구십구? 근데 여기는 칠십구야. 칵테일도 있고 맥주도 있고 다양하게 다 있네요. 여러분, 이게 라떼 마키아토. 뭔가 하트를 만들어줄 것 같은데 하트가 부러졌는데. Wow.
Thank you.
Thank you. 오, 이게 저희가 시킨 케이크. 오, 맛있겠다. 휘핑크림을 이렇게 같이 준다고 하더라고요. 와우!
맛있어?
맛있, 아, 맛있다. 음, 음.
이거 자체는 안 달지? 뭔가 그럴 것 같았어.
오, 초코 케이크인데 막 엄청 달진 않아요. 되게 맛있어. 음.
어때?
휘핑크림은 진짜 생크림 맛.
아, 진짜?
오, 진짜 생크림. 와, 진짜 맛있다. 생크림 여러분 꼭 드세요, 이거. 필수.
음.
진짜 맛있는데? 휘핑크림이 맛이 안 나. 휘핑크림만 먹으면. 되게 신기해서 휘핑크림만 먹었을 때는 맛이 안 나는데 케이크랑 먹으면 갑자기 맛있어요.
어, 진짜네?
맞지? 되게 신기해. 그러면 저는 이제 커피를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보세요? 어, 알버트 아인슈타인 있어요? 알버트 형. 지금 나 여기 카페 루브르 왔는데 몇 시까지 올 거예요?
뭔데?
어, 알버트 형 온다 해가지고 그래서 아내가 자리 맡고 있어요. 가야겠다.
아, 가, 어, 가.
카페에서 너무 오래 있었나봐요. 나오니까 갑자기 어두워졌어.
근데 아직 여섯 시도 안 됐어.
그러니까 해가 네 시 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이가 없.
어, 저희 이제 밤에 지금 거기 갈 거예요. 여기 유명한 까를교. 그럼 까를교로 가자. 우와, 나비 있어. 우와, 나비 날 움직여. 오, 갑자기 비가 엄청 오는데? 큰일 났다. 비가 온다. 많이 온다. 여러분, 지금 까를교 입구에 왔는데 지금 입구 안에서 지금 갇혀 있어요. 비가 갑자기 너무 많이 와가지고 건널 수가 없어. 이건 예상 밖인데? 비가 너무 오는 관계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가고 있는데 갑자기 또 비가 좀 그쳐가지고 다시 돌아왔어요. 밤에 그래도 까를교를 건너야 좀 낭만 있는 거 아닙니까? 까를교가 근데 과거에 옛날에는 그냥 돌다리로 불렸는데 언제더라? 천팔백 년대인가 천구백 년대인가 그때 이름이 카를교로 바뀐 거래요.
왜?
어, 몰라. 원래 여기에 사람이 너무 많아야 되는데 지금도 많긴 하지만 그래도 비가 와서 그런지 많은 사람들이 철수한 것 같아요. 이걸 기회 삼아 우리는 존버에 성공했다. 그리고 까를교가 생각보다 기네. 우와, 새들 이쁘다.
어, 흰색 새다. 갈매기인가 봐.
갈매기인 것 같아.
우와.
우와, 우와, 우리를 위해서.
진짜 예쁜데? 그러니까 퍼포먼스야.
오, 제대로인데
그러니까. 대박이다.
밤하늘의 별처럼 이렇게 해주는 것 같아. 오, 걷고 있는데 까를교 반대편 view. 낭만 있다. 분위기 있다 진짜. 그치? 조명까지 해가지고 배도 지나가고 저 멀리 프라하성도 보이고.
응.
아, 맞다. 그리고 까를교에서 어떤 석상 앞에서 소원을 빌면은 소원이 이루어진다 했거든? 근데 그게 어떤 석상인지 모르겠네. 까를교 건너서 이제 반대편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저는 그럼 이제 숙소로 돌아가고 내일은 프라하성을 한번 구경 가야겠습니다, 여러분. 숙소 가는데 밤에 보니까 진짜 이쁘다. 여러분,
왜 임마?
지금 저희 프라하성 가요. 저 앞에 대교가 어제 밤에 갔던 까를교. 이따 내려올 때는 까를교로 내려올 것 같긴 한데 저희는 오늘은 여기 옆에 대교로 왔어요. 프라하성 쪽으로 오니까 좀, 음, 골목골목이 좀 이쁜데? 느낌이 좀 달라. 이쪽으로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좀 이상한 게 여기를 올라가는 사람은 없고 있긴 한데 적고 거의 다 내려오는데? 뭐지? 뭔가 잘못됐다. 잘못 올라가는 것 같다. 우리 출구로 나온 것 같다. 지금 출구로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 지금. 그래도 앞에 올라가는 사람들이 있긴 해서 다행이야. 와, 여러분, 프라하 성이에요. 프라하 성. 음, 어? 프라하 성 앞에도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네. 이게 정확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성이라고 그랬나? 그랬던 것 같긴 한데, 아, 그리고 지금 프라하 성이 지금까지 지금까지도 체코 그 대통령 체코 대통령 관저로 쓰이고 있대. 그럼 여기에서 지금 일하고 있는 건가? 근데 궁금한 게 삼백육십오 일 이렇게 바쁠 텐데 대통령은 어떻게 사람을 피해가지?
응.
이거를 뭐 처음에 요새화 시켰다가 지금의 성이 됐다고 하거든요. 위에 저거 무서워 좀. 동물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고 좀 괴생물체 같이 생겼어.
어, 그러네.
그 옛날 그 시대 때 사람들이 이런 걸 지어서 여기 살았다는 게 신기하지 않아? 옛날에도 물론 황제나 살고 그랬겠지만 그래도 대단한 것 같아. 우리 뒤에부터 봤어. 오히려 좋아. 이 멋있는 걸 더 즐길 수 있다는 거잖아.
우와.
여러분, 프라하성 정면이에요. 와, 멋있다. 프라하성. 어때요? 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스타벅스랬나? 그게 있다고 해가지고, 어.
근데, 근데 그 어디였지?
음.
엄마랑 간대. 바르셀로나?
음.
거기도 세세, 세계에서 제일 예쁜 스타벅스라고 하긴 했어.
음. 어, 나라마다 다 각자 세계에서 가장 이쁘다고 하는 스타벅스 한번 가볼게요. 저기 사람들 줄 서 있는 게 보니까 알고 보니까 여기 들어가는 게 아니고 저 위에 전망대 타워 올라가는 거래요.
저 전망.
티켓 돈 낸다고 하니까 갑자기 뒤에 줄 서 있던 사람들이 와르르 나갔어. 사람 사는 게 다 똑같나 봐. 이런 게 되게 다 옛날 요새로 했었다는 그게 맞는 게 봐봐. 다 창창이 뾰족뾰족해. 창문도. 옛날 근데 프라하성 지을 때 내가 있었으면은 거의 그냥 내 원투 펀치로 그냥
어. 응. 아니야.
그냥 다 때려 잡아서 그냥 내가 세계를 정복할 텐데.
아니야.
그치?
아니야. 오빠는 청소부.
저거 뭐야?
프라하성 청소부.
이 두 주먹으로 그냥 먼지를 그냥
그니까. <laughs> 명예, 명예 청소부.
누구보다 재빠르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그래서 난 프라하성에서 사는 거잖아.
<laughs> 잘했겠다. 어.
그래. 결국은 어떻게 되든 난 프라하성에 있는 거야. 아, 좋네.
대단한데.
음, 이 두 주먹 온몸 온 힘을 다해서 내가 청소를 해주겠어.
무서운데.
여러분, 스타벅스. 이게 프라하성 바로 옆에 있는 스타벅스인데, 음, 사람들 줄이 어마어마한데. 그 밖에는 앉을 수 있는데 안에는 자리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안에. 있나?
스타벅스 줄 서는 동안 청소 좀 하고 있겠습니다.
그니까 쓰레기 너무 많다. 안 돼, 하지 마. 헐. <laughs> 어, 옛날에 하던, 예전에 하던 행동이 나오나 보다. 어, 명예청소부 출동.
어디까지 가?
스타벅스 줄 너무 길어가지고 아, 자리도 없고 해서 저희는 철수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참고하시라고 여기 스타벅스 들어가시면은 아래 지하로 가는 데가 있거든요. 지하는 근데 view가 하나도 없이 다 막혀 있어서 그래도 뭐 커피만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은 지하로 내려가서 앉아서 마시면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view가 막 그렇게 이쁘진 않아. 여기 앉아도 창문이 밖에 안 보여. 그냥 프라하성에 스타벅스가 있다? 그거 하나 메리트인 것 같아요. 뭐 세계에서 가장 예쁘다는 스타벅스는 아닌 것 같아요.
스타벅스.
왜냐면 여기에 경호원들 있어요. 총 들고 있어. 무서운데? 근데 안 추울라나? 헐. 오른쪽에 몽둥이, 왼쪽에 칼이야. 여기로 올라왔어야 되네. 프라하 하면은 프라하 위에서 이렇게 밑을 바라보는 view가 되게 이쁘다고 하는데 저희가 올라왔던 데는 이렇게 후문이어서 별로였고 여기가 좀 이쁜 데인가 봐요. 잠깐만, 저기도 스타벅스 있는 것 같은데? 알고 보니까 저기서 여기 스타벅스가 이쁜 데 같은데? 뭐야? 근데 우리 스타벅스 잘못 갔었네. 알고 보니까 프라하 성에 있는 스타벅스가 아니라 여기 스타벅스가 view가 이쁜 것 같아요. 아, 오, 이쁘다. 봄이나 여름에 보면은 더 이쁠 것 같긴 한데 겨울에도 낭만 있네요. 여기 스타벅스가 낭만 있네요. 진짜 낭만 터지네. 여기 아래는 좀 아쉬운 것 같고 지금 여기 보이는 여기 여기 스타벅스가 짱인 듯. 이 자리 맡으면은 짱인 것 같아요. 그래, 이 길이지. 여기가 이쁜 데지.
그니까.
어쩐지 이상하다 했어 우리. 우와, 여기 분위기 있어. 어제는 어두워서 잘 안 보였는데 밝을 때가 아무래도 사람이 더 많긴 하네요. 어제는 또 비도 왔어, 비도 왔었고. 여기 가다 보면은 어디를 만지고 소원을 비는 게 있는데 거기가 어떤 건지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 앞에 가서 소원을 빌어보겠습니다. 아니, 어제 밤에 비 오는데 제가 이 여기 있는 거 보고 있었거든요, 이거. 근데 안에 좀 무섭잖아요. 안에 이거 봐봐. 좀 무서워가지고 여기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와 이래가지고 엄청 놀랐어요.
아, 네. 아, 여기서 한 거였어?
어, 이거야.
아, 여기서 놀랬구나.
어, 거의 겁나 무서워.
<laughs> 왜 놀랬나?
안 그래도 비 오고 막 밤이라서 무서워 죽겠는데. 여러분, 여기서 여기 왼쪽에 있는 강아지랑 오른쪽에 있는 아줌마? 여자? 이렇게 만지면은 소원이 이루어진대요. 근데 저는 어젯밤에 비를 맞으면서 소원을 이루었기 때문에 여러분은 오셔서 소원을 빌기 바랍니다. 강아지랑 아줌마 말고도 십자가와 예수님, 거기에도 소원을 비는 게 있는데 거기는 여러분이 한번 어딘지 찾아서 소원을 빌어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쁘다. 가르겨.
이렇게 해서 저희 프라하 둘러봤는데 프라하 어떠셨나요? 재밌었나요?
예.
네, 그러면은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